오늘은 마샬 블루투스 헤드폰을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구입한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돼서 이미 제가 박스 포장은 풀어본 상태거든요. 근데 어, 내용 구성품이나 이런 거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같이 한번 보려고요. 어, 일단은 처음에 배송이 오면 요 박스에 제품이 들어서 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손잡이도 있고, 네, 되게 좀 박스 자체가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밀면은 안쪽으로 네, 내용 구성품이랑 이렇게 들어져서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요거 구매한 뒤에 요거 마샬 하드 케이스를 따로 구입을 했어요. 인터넷에서, 요게 정품은 아니고요. 요거 이제 만들어서 파는 데에서 저희가 이만 원 안 되는 돈 주고 이렇게 따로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조금 이런 지퍼 부분이 마감이 좀 안 돼 있는 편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런 제품들은 아무래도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막 넣어서 다닐 수가 없어서 여행 다닐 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하드케이스를 주문을 했고요. 역시나 하드케이스를 주문하니까 확실히 이제 블루투스 헤드폰이 손상이 좀 덜한 것 같고, 그래서 요거는 잘 구매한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제 요거 헤드폰 구매하실 계획 있으신 분들은 요거 좀 추천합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열면은 저희가 이렇게 헤드폰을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들어있고 헤드폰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접혀서 보관이 좀 용이하게 나왔거든요. 이 부분이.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헤드폰을 보여드리면 음, 이렇게 하나? 네. 이렇게 생겼고요. 옆쪽으로 이제 마샬, 네, 트레이드마크인 요 로고가 박혀 있고요. 이 골드랑 블랙의 조화거든요. 화이트랑 이제 다크 브라운 색깔에 가까운 이제 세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화이트는 아무래도 때가 좀 많이 탈 것 같고요. 브라운 색상은 저희가 매장 가서 봤는데 조금 저희랑 좀 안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무난하게 블랙으로 선택을 했고요. 역시나 이제 생활기스나 생활때가 좀 많이 타는 제품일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다 레더, 음, 가죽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마찰 일어나면 좀 이렇게 손상이 일어날 수 있는, 어, 제품이어가지고 조금 오래 쓰려면 조심스럽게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깨끗하게 쓰시려면. 네, 그런 단점이 있고요. 매뉴얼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간단하고, 어, 쉽게 쓰실 수 있어요. 왼쪽에 보시면 여기 검정 색깔 요게 전원 버튼이고요. 요걸 한번 꾹 누르면은 이제 제가 아까 아, 지금 켜져 있었네요. 여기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지거든요. 그래서 빨간 색깔로 나오는 거는 지금 배터리가 없는 것 같거든요. 네. 원래 꾹 누르면 일 점 오 초, 한 이 초 정도 누르면 이렇게 하얀 색깔로 변합니다. 이제 전원이 켜진 상태인 거고요. 요거를 빠르게 두 번 누르면은 파란 색깔로 변하는데, 이제 그때가 이제 블루투스 연결 페어링 할 수 있는 단계고요. 그거 연결이 다 되면은 이제 소리가 나거든요. 소리가 나면 연결이 된 거고요. 요걸로 볼륨 조정하고 그 다음에 음악 넘기고 뒤로 넘기고, 보시면 여기 좌우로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위아래는 볼륨 설정할 때 쓰는 거고요. 왼쪽, 오른쪽은 이제 곡을 넘길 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그리고 요거 한번 누르면 곡 정지, 다시 누르면 곡 재생. 예, 요렇게 간단하게 매뉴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블랙이랑 골드로 조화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클래식하고 느낌이 고급스러워요. 네, 착용을 했을 때도 예, 되게 고급스럽고요. 일단 뭐 음질이나 이런 건 마샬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고요. 혼자 이제 카페 같은 데 갔을 때 조용하게 음악 듣고 싶을 때, 예, 들으면 음, 되게 좋더라고요. 혼자 집에서 가끔 클래식 틀어놓고 이제 요걸로 들을 때가 있거든요. 확실히 기존에 저희가 마샬 킬번 스피커를 가지고 있는데, 어, 좀 조용하게 음악에 더 집중하여 듣고 싶을 때, 예, 그럴 때 제가 사용하고 있어요. 아, 요거는 이렇게 조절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아이 쓸 땐 아이나 어른이나 다 조절이 다 가능하고요. 저희 아이가 쓸 때는 이렇게 끝까지 조절한 다음에 쓰니까 딱 맞고요. 요걸 제가 착용해보고 남편이 착용해보고 유빈이가 착용해봤을 때, 어, 여성분들한테 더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요게, 요거 말고 요 전 단계에 나온 그 동그란 모양의 마샬 헤드폰이 조금 더 남성분들에게 어울릴 것 같고요. 요 디자인은 좀 요게 좀 작아서 여성분들에게 조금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